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5월 말에 공모 청약하기로 돼 있었던 코넥스 이전 상장이죠. 비플라이소프트 또 일정이 연기됐죠. 전자공시 시스템이고요. 여전에 5월 3일자로 소송 등의 이의제기 일정이 한번 있었죠. 각종 언론사들과 소송이 있어가지고 연기가 한번 됐었는데 17일자로 공시가 하나 더 올라왔고요. 청약 일정이 5월 30날 31일이었는데 6월 9일 10날로 연기가 됐고요. 뭐 다른 변동사항은 뭐 수요예측이나 이런 일정이 다 따라서 밀린 거고, 안 그래도 6월 일정이 14일부터 15일까지 5개 종목이 겹쳐 있고 6월 9일 10날 코넥스 이전이 들어왔죠. 네, 어차피 뭐 청약을 안 할 가능성이 사실 높긴 한데 희망 공모가가 16,500원에서 16,500원에서 19,000원 선에 지금 걸쳐져 있는데, 지금 현재 코넥스 거래 가격 자체도 굉장히 낮아요. 뭐 10,000원 거의 언저리까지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그렇게 뭐 완전히 저가에서 이 정도에서 결정될 이유는 없고요. 네, 사실 이전에 뭐 유전자 가위 그 코넥스 업체 빼고는 뭐 수익을 낸 기억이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작년에도 거의 들어가지 않았었고요, 사실. 네. 일단은 뭐 일정이 연기됐으니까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뭐 추가적으로 청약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죠, 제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